네, 이번 시간에는 쌍곡선의 평행이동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2차 곡선을 알아볼 거예요. 2차 곡선이 무엇인지. 근데 2차 곡선에 대해서 이 단원 처음 시작할 때 선생님이 원, 포물선, 타원, 쌍곡선 그 곡선들이 2차 곡선이라 불렀잖아요. 근데 걔네들을 왜 2차 곡선이라 부르는지 그거를 조금 알아볼 거예요. 좀 종합적으로. 그래서 2차 곡선의 뜻이라고 테마를 정해봤어요. 자, 일단 평행이동부터 합시다. 우리 포물선에서도 했고 타원에서도 했기 때문에 간략하게 넘어갈게요. 쌍곡선의 식이 이렇게 있죠. 물론 여기가 플러스 1대가 있는데 여기 요 부분 요거는 사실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1이어도 상관없습니다. 뭐든 상관없어요. 그랬을 때 지금 x 대신에 x-m이 들어간 꼴이고요. Y 대신에 y-n이 들어간 꼴이니까 x축으로는 플러스 m만큼, y축으로는 플러스 m만큼 평행이동한 쌍곡선의 방정식이라는 거예요, 얘가. 오케이? 자, 그림에서 살펴보면 중심 있죠? 중심이 m, n까지 옮겨간 거예요, 이렇게. 그럼 점근선이 여기서 원래 크로스가 됐잖아요, 이렇게 중심에서. 그쵸? 쌍곡선에서 이렇게 점근선이 이렇게 크로스가 됐었는데 이 점근선 자체도 이렇게 파란 선 있죠? 파란 선으로 이렇게 옮겨가는 거고 나머지가 다 옮겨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살펴봐야 되는 게 초점의 좌표가 있었죠? 초점의 좌표도 당연히 mn만큼 올라가는 거고요. 그죠? 점근선의 방정식도 옮겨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자, 그 전에 꼭지점의 좌표도 그냥 x쪽에다가 플러스 m 해주고요. y좌표에 그냥 플러스 n 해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도 플러스 m, y에다가 플러스 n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건데 점근선의 방정식도 평행이동을 해야 되니까 요런 컨셉으로 가시면 되겠죠. 여기 x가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쵸? 근데 그 x 대신에 x-m으로 이렇게 바꿔치기가 된 거죠. 그죠? 그 다음에 y 대신에 y-n으로 이렇게 대입이 된 거죠. 그러니까 점근선의 방정식도 똑같이 평행 이동을 했다는 얘기예요. y축으로 m만큼, x축으로 m만큼.
그쵸? 물론 이 마이너스 n이 여러분 이제 이항시키면 y는 해서 이쪽은 플러스 n으로 나오겠죠? 그래서 이쪽 부분 여러분들 평행이동할 때 1학년 때 많이 헷갈렸던 부분이잖아요. 사실은 이항시켜 놓고 보면 y 대신에 y-n, x 대신에 x-m이 들어간 꼴로 보시면 됩니다. 대체했다고 보는 거죠. 대체 식 자체를. 그래서 뭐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당연한 내용인데 쌍곡선은 항상 점근선이라는 게 따라다니니까 그 점근선이라는 애도 이렇게 방정식도 평행이동이 똑같이 되겠구나. 오케이? 그리고 중요한 건 뭐예요? 중심이 0,0에서 m, n으로 간다는 거죠. 그렇죠? 근데 얘는 이 점근선, 옮겨간 점근선의 교점이죠. 그렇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제를 한번 풀어볼 텐데 이 쌍곡선을 그려라 했는데 이것도 완전 제곱식 형태로 우리가 많이 해봤었죠. 예, 바꿔보는 작업을 할 거예요. 자, 일단 x는 이렇게 x대로 묶고 y는 이렇게 묶을 게 없었죠. 그리고 마이너스 20 그대로 내려오고요. 자, 얘를 완전 제곱식 해야겠죠. 얘 완전 제곱식 하면 이렇게 변형이 되고요. 4는 여전히 밖에 있고요. 그대로 써주고 이 분배, 분배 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쵸? 그러면 이렇게 폼이 나와요. 자, 그 다음부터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36으로 양변을 나누면 9분의 x-2의 제곱 마이너스 4분의 y 제곱은 36으로 나눴으니까 1이죠. 그쵸? 그럼 얘는 9분의 x제곱 마이너스 4분의 y제곱은 1이라는 애를 x축으로 이만큼이죠. y는 변화가 없죠. 그쵸? 평행 이동한 그래프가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그래프를 한번 살펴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뭐예요 지금? 요 x축으로 이만큼만 평행 이동한 거죠. 요 2 이렇게 점근선의 중심이 이렇게 이동한 거고요. 그죠? 기존의 a 값은 3이었으니까 여기 3 마이너스 3이 돼 있었는데 x축으로 이만큼 가니까 3이 5가 되고요. 그쵸? 이 3이 5로 이동했고요. 마이너스 3이 마이너스 1로 이동을 한 거죠. 이쪽으로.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프 잘 이해가 되셨죠? 자, 그럼 넘어갑시다.
자, 이것도 한번 그려볼 텐데 한번 해볼까? 자, 2로 묶을게요. Y에 대한 1차식까지 이렇게 묶어보고 상수항 그대로 써주고 이제 완전 제곱식 작업을 들어갑니다. 그렇죠? 얘를 좀 이제 분배를 해보면 분배해서 상수항까지 정리를 해봅시다. 이렇게 계속 쓰는 거죠. 이제 간단한 계산이에요. 자, 양변을 48로 나누면 24분의 이렇게 식이 되겠죠? 자, 그러면 그래프를 살짝 이제 예상을 해보면 이제 여기가 x가 되는 거고 여기가 이제 y가 되는 거죠. 그랬을 때 지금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꼴이고요. Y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한 꼴이죠. 오케이? 그러니까 원래 중심이 여기였는데 원점이었는데 조금 이동을 해야겠죠. 그래서 이 한 칸을 좌표 1이라고 보면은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이렇게 이동해서 이쪽이 이제 점근선의 뭐 쌍곡선의 중심이 될 거고요. 그래서 그래프는 이제 아래 위로 그려지는 그래프가 되는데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얘가 사실은 b 값이 여기서 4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주축의 길이가 2b 값, 주축의 길이가 8이란 말이죠. 1, 2, 3, 4 해서 요렇게 하나가 그려지고 원래는, 그쵸? 원래는 요렇게 하나가 그려지고 그 다음에 이쪽에 마이너스 4, 이쪽에 하나 이렇게 그려졌을 거란 말이죠.
그쵸? 그래서 주축의 길이는 4, 4 해서 총 8이 됐을 거고, 그쵸? 그 폼이 그대로 1만큼 마이너스 2만큼 이동한 거죠. 그쵸? 그럼 이 점을 기준으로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그래프가 하나 그려질 거고, 요 점을 기준으로 하나, 둘, 셋, 넷 해서 이렇게 그래프가 하나 그려질 거예요. 주축의 길이는 당연히 8이 될 거고요. 그쵸? 그 결과를 한번 이제 답을 살펴보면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나와요. 오케이. 그래서 조금 더 확대해서 살펴보면 여기 1하고 마이너스 2가 2가 있죠. 그리고 이 점근선의 중심이 교점이 얘네가 되는 거고요. 이렇게 점근선이 나오는 거고, 원래는 여기 4, 마이너스 4였잖아요. 그죠? 그쵸? 걔네들이 이쪽으로, 이 점이 이 점으로, 이 점이 요 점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는 거죠. 그렇게 그래프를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평행이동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2차 곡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자, 2차 곡선이란 이렇게 봅시다. 원, 포물선, 타원, 쌍곡선은 모두 x, y에 대한 2차 방정식으로 나타내어진다는 거예요. 요런 식으로요. 요런 식으로. 근데 이 그래프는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면, 자, 특수한 경우라는 거는 선생님이 여기 써놨어요. 뭐 예를 들어서 한번 이런 특수한 경우들이 어떤 걸 나타내는지 한번 살펴볼 건데, 얘네들을 뭐 이외에 더 있을 수도 있겠죠. 그쵸? 근데 그거는 뭐 정확하게 더 있을지 아닐지는 지금은 선생님도 정확하게는 말을 못할 것 같은데, 어찌됐든 이러한 경우들, 특수한 경우들을 제외하면 원, 포물선, 타원, 쌍곡선 중에 어느 하나가 된다는 거예요. 이 식이. 그래서 요런 애들을 우리가 뭐라 부르는 거예요? 2차식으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2차 곡선이다. 이름하여 2차 곡선이다. 이렇게 우리가 부르기 시작한 거죠. 자, 얘네들을 이제 2차 곡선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일단 특수한 경우가 어떤 게 있는지 봅시다. 이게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이라는 것은 a는 1이고요. b는 지금 마이너스 1인 거예요. 그 나머지는 다 0인 거죠. 이렇게 d, e, f 다 0인 거예요. 날라간 거예요. 자, 이런 형태는 사실은 뭐 이렇게 되잖아요. 얘는 x는 y 또는 마이너스 y 이렇게 그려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다시 말하면 y는 x, y는 마이너스 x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두 개 직선을 의미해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당연히 2차 곡선이 될 수가 없네요. 그죠? 이 경우는 두 직선을 의미하죠. 오케이? 자, 그리고 이 경우는 만족하려면 0,0이라는 한 점밖에 없죠. 이 경우는, 그쵸? 그래서 얘는 한 점이 돼버려요. 2차 곡선이 당연히 안 되는 거고, 그죠? 얘는 어떻게 될까요? 얘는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마이너스 1인 실수는 없죠. 그러니까 얘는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실수 집합이 아예 없어요. 공집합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얘도 2차 곡선이 된다고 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자, 그렇다면 이러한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얘네들이 다 2차 곡선이 된다는 건데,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들여다보면 일단 요 xy라는 텀 있죠. 이 항은 사실은 이 항이 살아있잖아요. 이 항이 살아있으면 2차 곡선, 우리가 배웠던 2차 곡선 있죠. 2차 곡선이 회전한 형태예요. 지금 회전 형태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가령 타원이 뭐 이런 식으로 회전돼서 그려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회전돼서 타원이 그려지는 걸 얘기하거든요. 자, 근데 얘는 교육과정에서 다루지 않습니다. 여러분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는 다루지 않아요. 그러니까 얘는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C가 0인 경우만 우리는 주로 따지거든요. 그러면 식을 이렇게 변형시킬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한번 각 케이스들을 생각해 봅시다. 자, A, B가 두 개가 똑같아요. A, B가 두 개가 똑같습니다. 똑같고 뭐 C는 당연히 0인 케이스고요, 지금. 자, 똑같으면 여러분 뭐가 될 것 같아요? 실제로 얘를 해보면 원이 나옵니다. 원. 자, 2번 같은 경우는 뭐예요? x제곱, y제곱에 있는 계수가 하나는 없고 하나는 있는 경우예요. 그쵸? 얘는 왠지 포물선이 될 것 같죠? 그쵸? 이 경우는 포물선이 됩니다. 자, 이건 두 개 A, B의 부호가 같은 거죠. 그쵸? A, B의 부호가 같은 거니까 가운데가 플러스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대충 짐작해 보면 얘는 타원이 됩니다. 얘는 A, B의 부호가 다른 경우니까 쌍곡선이 돼요. 자, 그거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예는 이렇게 돼요. 이렇게 여기 밑에 내려와 보면, 자, 위에 있는 여러분 방금 설명한 곳에서 살펴보면 요 1번하고 요 2번 있죠. 1번하고 2번. 1번하고 2번은 아마 실제로 해보세요. 포물선이 될 겁니다. 그리고 3번은 지금 위에서 말한 거 있죠? 요거에 따르면 3번은 타원이 될 거고 4번은 쌍곡선이 될 겁니다. 자, 실제로 그렇게 되는지 여러분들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이 문자를 가지고 자, 한번 해볼 거예요. 자, 포물선만 한번 해볼까요? 포물선. 자, 얘는 지금 x제곱이 날아간 형태죠. 지금 x제곱이 날아간 형태니까 지금 y 앞에 b만 살아있는 경우예요. 그러니까 b가 0이 아닌 거죠. a는 0이고. 얘는 포물선을 나타낼 거예요. 실제로 한번 해봅시다. 뭐 간단해요. 얘는 완전제곱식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되는 거고 얘는 이렇게 된다는 거죠. 얘는 사실 뭐예요? 포물선 맞죠? Y제곱 equal 4px에서 y 대신에 y-1, x 대신에 x 플러스 2 이렇게 들어간 꼴이니까 지금 얘를 평행이동한 형태가 되겠죠. 지금 이 식을 평행이동한 형태가 되겠죠. 오케이? 그럼 잘 됐고, 지금 요 경우 있죠. 이 1번 케이스에서 과연 원이 되는지 한번 살펴볼 거예요. 그래서 여기 한번 1번. 자, 1번 케이스가 진짜로 원이 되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지금 ax제곱 플러스 자, 여기서 a랑 b랑 같고, 물론 얘네들은 0이 아니에요. 당연히 c도 0이 된 케이스죠. 지워버립시다. 이건 이미 c를 적지 않았으니까요. C가 있는 항을. 이 케이스는 원이 된다 그랬는데 한번 살펴보자고요. 자, 왜 그러는지 일단은 묶어보는 거예요. A라고 하고 묶어봅시다.
여기 dx 이게 지금 d를 갖고 온 거죠. 자, b로 묶을 건데 b가 지금 a라 그랬으니까 지금 얘가 b여야 되는데 a랑 똑같으니까 지금 a로 바꿔서 쓴 거예요. 애초부터. 이렇게 되죠. 또 완전 제곱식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좀 더 쉽게 가볼까? 여기서 이제 a가 지금 같으니까 0이 아니잖아요. 0이 아니면서 지금 AA가 있으니까 양변 나눠요. A로 나눠버립니다. 그러면 식이 좀 더 간단해지죠. A는 0이 아니니까 나눌 수 있어요. 요렇게. 자, 그러면 얘는 이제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봅시다. 2로 나눠야 되니까 2a분의 d 전체 제곱 요렇게 빼기 2a분의 d 전체 제곱 요렇게 플러스 y 플러스 2a분의 2 제곱에 빼기 전체 제곱 플러스 a분의 f 이렇게 되겠죠. 자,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이 상수가 여기서 뭐가 나와? 얘가 상수가 나오죠. 그죠? 지금 쭉 상수 하나 나오고 상수 나오고 지금 XY랑 관련이 없으니까 이렇게 상수가 나오잖아요. 그럼 얘네들을 싹 이항을 시켜요. 이항을 시켜요. 이항을 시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어떤 숫자가 나올 거예요. 그쵸? 상수 k 이렇게 나옵시다. K. 자, 그러면 여러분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면, 그쵸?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면 얘네도 지금 0보다 크거나 같고 얘네도 지금 0보다 크거나 같을 수밖에 없죠. 제곱했으니까. 그러니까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면 사실은 얘네들 이항시키면 얘네들도 양수가 나올 거예요. 그죠? 양수가 나오지 않는 식이라면 원이 안 되겠죠. 그쵸?
이 계수들의 조합, 요 뭐 A, B, C, D 요 계수들 있죠? 대문자로 쓴 거. 요 계수들의 조합을 다 해가지고 K를 만들었는데 K가 음수가 나와버린다면 문제가 생기죠. 그렇죠? 그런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얘네들이 양수가 된다면 다 원을 나타낼 거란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2차 곡선에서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면 A랑 B의 값이 같아. 그러면 이제 원을 나타낸다는 거죠. 오케이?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